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양봉 수익을 책임질 양비서입니다. 자, 오늘 일동제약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첫 장부터 오 퍼센트 넘게 빠지면서 시작하고 있죠. 삼만 원 선을 아슬아슬하게 좀 이탈하고 있는 상황인지라 많은 투자자분들이 불안감을 느끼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쫄지 마세요. 이 친구는 당장 추세선을 이탈할 가능성보다 돌파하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떨어질 때마다 신규 진입이나 단가 낮추기 충분히 가능하다는 말씀드리면서 당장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달 십이월 일동제약 여러분이 확실하게 유종의 미를 거두고 수익 구간을 잡아가실 수 있게, 마음 놓고 차트 관망하실 수 있게 차트 시나리오와 함께 목표가, 손절가와 같은 가격 전략 한번 짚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동제약 십이월 첫 장부터 이게 뭔가 불안하다. 제약바이오주 요즘 분위기 좋다는데 얘는 왜 떨어지지? 불안하신 분들 계시죠? 오늘 영상을 통해서 마음 놓고 차트 관망할 수 있도록 정보의 빈틈을 쏙쏙 채워가시길 바랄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제가 매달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께 추천 종목 하나씩 드리고 있는 거 아시죠? 정말 이천이십오 년 내내 여러분에게 매달 추천 종목 드리면서 하나도 빠짐없이 안전하게 수익 구간을 잘 잡아드린 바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마지막 달이 됐네요. 자, 수익 산타가 되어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추천주이니만큼 정말 엄선하고 엄선해서 종목 준비했습니다. 수익 산타 양비서의 연말 선물 십이월 산타랠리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이 산타랠리 속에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최적의 종목 딱 하나만 들고 갑시다. 정말 매달 매달 저한테 추천 종목 받아가 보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꾸준한 수익으로 종목을 보는 눈 확실하게 여러분에게 증명받고 있는 만큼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추천주 기대 많이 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산타랠리가 무엇일까 간단하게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제가 산타랠리, 산타랠리 계속 하고 있는데 산타랠리라는 건 성탄절, 크리스마스를 기점으로 내년 초반까지 증시 부양과 함께 주가가 상승세를 좀 타는 현상인데 이 현상이 왜 일어나냐면 연말 보너스 증가, 크리스마스 소비 시즌이 겹치면서 기업 실적이 확대되고 투자 심리가 함께 극대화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사실 작년 있죠. 이천이십사 년. 작년엔 비상계엄 사태로 인해서 산타랠리가 없었어요. 산타랠리는커녕 우리나라 국내 증시가 전무후무한 위기에 휩싸여서 폭락장을 어마무시하게 겪었었죠. 그렇기 때문에 올해 이천이십오 년 산타랠리 기대감이 그 어떤 해보다도 큽니다. 왜?
작년에 산타랠리 못 간 만큼 올해 크게 갈 거라는 전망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이죠. 자, 이 산타랠리가 당장 연말 연시 한 이, 삼 개월 정도 이어질 텐데 그 이, 삼 개월의 수익 황금기에 여러분 손가락만 빨고 있으면 안 되잖아. 여러분이 연말연시 계절수에 확실하게 볼 수 있도록 추천주 공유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이 지금까지 제가 드렸던 추천주들의 수익률이 좀 궁금하실 거예요. 어, 그래야 지금 이 십이월 마지막 추천주를 받을지 말지 좀 결정하실 수 있을 테니까 팔월 추천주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사실 올해 일월부터 꾸준하게 어, 수익 본 종목들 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일월부터 말씀드리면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당장 가장 최근에 추천드렸던 네 개 종목만 먼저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팔월 추천주는 바로 원익 아이피에스였습니다. 제가 추천 종목을 드릴 때 그냥 종목명만 띡 드리는 게 아니라 안전 매수 가격 구간과 함께 목표가, 손절가, 가격 전략까지 꼼꼼하게 드리고 있거든요. 그냥 무책임하게 종목만 드리는 게 아니라 가격 전략까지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체크하고 안전하게 진입하시면 됩니다. 자, 원익 아이피에스 차트를 보면 알 수 있다시피 지난 팔월에 어, 제가 매수 구간을 잡아드린 이후로 사실 팔월 한 달 동안의 수익률만 해도 굉장히 좋았어요. 거의 한 삼, 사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봤는데 중요한 건 상승 랠리가 팔월에서 끝난 게 아니라 최근까지도 이어지고 있죠. 사실 지금 현재 육만 원대에서 거래되고 있는 가격을 대비하더라도 지금 현재 저한테 원익 아이피에스 팔월부터 추천 종목 받아가 보신 분들 수익률 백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확실한 우상향 기조를 가지고 있는 종목만 제가 골라서 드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다음으로 구월 추천주는 파이오링크였습니다. 구월 추천주인 이 파이오링크도 수익률이 굉장했어요. 이 친구는 구월에 계단식 상승 모멘텀을 그리다가 급등한 차트인데 구월이면 여기거든요. 자, 이 구간 구월 막판에 어마어마하게 급등한 거 보이시죠? 사실 구월에 한 중순까지만 해도 수익률이 그렇게 크지 않았어요. 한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정도였는데 조정 한 번 받더니 달 막판에 슈팅 모멘텀을 그리면서 고점 대비 칠십 퍼센트, 조정 대비 사십 퍼센트의 수익을 보고 나왔습니다. 구월 추천주는 급등주였던 만큼 정말 한 번에 많은 투자자분들에게 좋은 수익을 안겨줬던 종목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시월 추천주는 필에너지였습니다. 자, 사실 시월부터 증시가 굉장히 활장을 이뤄내면서 수익을 보기가 좋은 장이 형성됐었는데 차트를 보면 알 수 있다시피 게다가 필에너지는 정말 귀신같이 제가 제시드렸던 딱 그 한 달 동안만 갔어요. 저점 대비, 어, 제가 드렸던 매수 구간 대비했을 때 수익률이 무려 한 달 동안 고점 대비하면 삼십 퍼센트, 윗꼬리 전환 대비하면 이십사 퍼센트 정도, 단기간에 정말 좋은 수익을 보고 빠르게 치고 빠졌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필에너지도 시월 달에 정말 여러분에게 틈새 수익을 잘 안겨준 종목이다. 제가 드린 목표가 손절가대로만 하셨으면 딱 이 구간에서 안전하게 돈 벌고 나오셨을 거예요. 저는 절대 이 손실 구간까지 질질 끌고 가지 않아요. 그래서 목표가를 명확하게 드리는 거거든요. 덕분에 믿고 따라주신 분들이 시월달 안정적으로 좋은 수익을 냈습니다. 자, 다음으로 십일월 당장 가장 최근에 드렸던 종목이죠. 이 친구 대단했습니다. 아, 여러모로 대단했는데 제가 십일월에 드렸던 추천주는 에스피지였어요. 이 에스피지가 왜 대단하냐면 첫 번째, 수익률만 보더라도 대단하죠. 거래량을 동반한 급등 모멘텀과 함께 어마어마한 상승률을 그렸습니다. 게다가 더 대단한 이유가 뭐야? 십일월 사실 국내 증시가 침체장이었어요. 미국 증시도 그렇고 국내 증시도 그렇고 주가가 무너지면서 기술주의 침체로 조정을 받는 구간이었단 말이죠. 대부분의 종목들이 잘 올라가다가도 음봉을 그리면서 떨어지는 구간이었는데 에스피지는 제가 드렸던 안전 매수가 구간에서 진입을 하신 분들이시라면 최대 수익률이 무려 육십에서 육십오 퍼센트 정도 됐을 거고요. 정말 못해도 수익률을 십팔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는 안전하게 정말 안정적으로 먹으셨을 겁니다. 십일월 진짜 힘든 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을 동반한 급등 모멘텀을 그릴 종목을 제가 잡아드렸다는 점, 아마 추천 종목으로 수익 안전에 익절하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저의 가격 전략이 얼마나 명확했는지. 자, 그렇다면 이제 십이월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추천주 가야겠죠. 과연 산타랠리를 가져갈 최적의 추천주는 무엇일지. 제가 원래 여러분에게 매달 드리는 추천주 드릴 때 신경 씁니다. 이 종목이 완벽하게 여러분의 수익 구간에 부합하는지를 신경 쓰고 수급 신경 쓰고 차트 분석하고 다 신경 쓰는데, 또 올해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추천주이기도 하고 산타랠리에 대한 기대감이 큰 만큼 웬만하면 어디 가서 자랑할 만한 큰 수익을 보게 만들어드리기 위해서 그 수천 개 종목 중에 제가 추리고 추리고 추려서 준비한 종목이거든요. 다음 고수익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추천 종목 어떻게 받아가냐? 지금 띄워져 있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일일공 칠오삼일 요 번호로 산타 선물 네 글자 딱 깔끔하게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바로 쏴드립니다. 아까 보여드렸죠? 이렇게 제가 문자로 바로바로 답장 드리고 있어요. 정말 부담 없이 여러분 서면으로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오신 김에 꼭 선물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아, 저 저번 달에 추천주 받았었는데 이번 달에 또 받아도 되나요? 당연하죠. 일 년 내내 매달 받아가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부담 없이 절대 여러분 미안해할 필요 없으니까 제 영상, 제 채널 찾아와 주신 보답으로 드리는 거거든요.
공일공 팔일일공 칠오삼일 산타 선물 문자 남겨주시고요. 정말 저 양비서 수익 산타가 드리는 종목 선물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돈방석에 앉아서 이천이십오 년 기분 좋게 마무리하시고 올해 유종의 미를 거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공일공 팔일일공 칠오삼일 산타 선물 보내주시고요. 추천 종목 문자로 시원하게 받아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일동제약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동제약은요, 사실 지금 당장 주봉을 보더라도 알 수 있다시피 추세선 이탈하려면 아직 멀었습니다. 물론 고점 부근에 진입하면 할수록 음봉이 끼기 시작하긴 해요. 근데 이건 급등에 따른 간헐적인 매물 출회로 너무너무 자연스러운 조정이에요. 오히려 이렇게 음봉 찍으면서 조정을 받는 구간이 없으면 올라가다가 훅 급락으로 꺾인다니까? 급락 나오면서 하루아침에 눈 깜빡할 새에 돌이킬 수도 없이 물릴 바에야 성실하게 물량 소화하면서 우상향하는 차트가 백만 배는 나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쫄지 마세요. 월봉을 보더라도 추세선 여전히 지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이 친구는 사실상 지금 현재 이만 칠천 원 선이 형성되는 요 바-, 매물대 박스권 있죠. 여기를 크게 벗어나지 않는 이상 들고 있어도 돼요. 그리고 밑에 우리 육십 일 이평선 보이시죠? 이 녹색선, 이게 장기 이평선인데 이 장기 이평선을 이탈하지 않는 이상 들고 있으세요. 혹시나 지금 나 손실 구간이다, 수익 잘 보다가도 손실 전환됐다 하시는 분들 쫄지 마시고 나 종목 교체해야 되나? 손절해야 되나? 어떡하지? 너무 갈팡질팡 공포심에 질려서 패닉셀 하지 마시고 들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매매 현황을 보더라도 알 수 있다시피 사실 외국인 기관 투자자들이 간헐적으로 계속해서 물량을 담았다 넣었다 하고 있는 거거든요. 고점에서 반등 모멘텀 다지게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은 쌍끌이 매도 우위로 급락을 했죠. 오늘 하락의 원인은 수급 이탈일 뿐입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지지선을 지키는 이상 웬만하면 반등한다고 생각하시고 절대 지금 손절할 구간 아니라는 점만 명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이 종목 그래서 언제까지 들고 있어야 하는데? 그걸 여러분이 궁금하실 거 아니에요. 제가 그냥 여러분 무책임하게 아 여러분 손절하지 말고 그냥 가만히 들고 계세요 까지만 말씀드리면 그거는 좀 무책임한 거죠. 여러분이 들고 있으시되 어떤 차트 시나리오를 예상하면서 대응하면서 목표가 손절가는 어떻게 알고 차트를 관망해야 하는지 그 정보의 빈틈을 채워드릴게요. 이거를 알고 모르고는 정말 천지 차이거든요. 여러분이 주식할 때 하루하루 차트가 움직일 때마다 불안하고 짜증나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답답한 이유가 뭔지 아세요?
몰라서 그래요. 모르니까 불안한 거란 말이야, 여러분. 최소한의 가격 전략과 아, 얘 이 가격 구간은 그래도 지지하겠지. 그거 이거 지지한다면 내가 들고 있어도 되는 거지. 여기서 반등만 나와주면 목표가 여기까지 보면 되겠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알고 모르고가 천지 차이란 말이야. 여러분에게 그 최소한의 정보의 빈틈을 한번 채워드려 보도록 할게요. 당연히 이 자료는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드리는 거거든요. 오신 김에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종목 자료 받아가실 수 있는 방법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띄어져 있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일일공 칠오삼일 여기로 종목명이랑 자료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만든 자료 피디에프 파일 투자 전략집 무료로 제가 문자로 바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삼성전자 자료가 궁금합니다. 저 양비서님 삼성전자 영상 보고 문자 남겨드립니다 한다면 삼성전자 자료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겠죠. 종목명을 같이 꼭 보내주셔야 합니다. 제가 매일매일 한 종목만 이제 브리핑 영상을 올려드리는 게 아니라 다양한 종목들 브리핑 영상을 올려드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종목, 어떤 영상을 보고 문자를 남겨주셨는지, 여러분이 어떤 종목의 자료가 필요한 건지 바로 알려주셔야 제가 빠른 답장이 가능하거든요. 그냥 자료만 보내주시거나 종목명을 안 알려주시면 제가 어떤 종목의 자료를 보내드려야 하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자료 요청 문자 남겨주실 때는 내가 어떤 종목의 자료가 필요한지, 양비서 이 영상 보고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라는 걸 명확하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공일공 팔일일공 칠오삼일 여기로 종목명 자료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이 이 종목 투자자로서 돈을 벌려면 반드시 최소한 알아가셔야 하는 가격 전략과 투자 전략 깔끔히 정리한 피디에프 파일 무료로 제가 공유를 드릴 거예요. 이 자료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제 영상 찾아와 주신 구독자분들 한해서 무료로 드리는 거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 선물이라 생각하시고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자료가 여러분에게 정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전문가의 시선에서 제 노하우를 꽉꽉 담아서 만든 자료니까요. 친구 보여주지 마시고 혼자 보시고요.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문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참고로 이제 문자는 오신 순서대로 순차 답변을 드리고 있어요. 제가 웬만하면은 바로바로 칼답을 드리긴 하는데 제가 이렇게 영상 녹음 중이거나 아니면 문자가 너무 많이 와서 밀릴 때는 답장이 조금 늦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 저는 왜 답장 안 해주시나요? 저 왜 자료 안 주시나요? 계속 문자를 남기면 순서가 계속해서 뒤로 밀려요. 제가 오신 시간 순서대로 드리기 때문에. 그러니까 종목명 자료 깔끔하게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친절하게 답변 드릴게요.
답장 바로바로 안 온다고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